주식회사하고 협동조합. 여기서 개인기업을 안 넣을 수가 없어요. 왜 그러냐면 처음에 여러분들이 그 기업을 하, 하시기 전에 대부분 보면 주식회사나 협동조합 이전에 개인기업을 하고 거쳐가는 경우, 그런 경우가 대다수예요. 그렇기 때문에 개인기업에 대해서도 잠깐 설명을 할 것이고, 이제 설립 절차, 뭐 정관에 기재할 사항 이런 것들 간단간단하게 설명을 드릴 거예요. 학습 목표는 가장 보편적인 개인기업, 주식회사, 협동조합의 차이를 알고 내게 적합한 기업을 정하기, 또 법인의 정관에 기재할 사항과 설립 절차, 준비 서류 등 알아보기, 법인 설립 비용과 비용 추정과 지역 선택하기, 과밀 억제권역이라는 게 이따가 이제 말씀드릴 건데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이걸 알려드리는 거예요. 누구와 같이 할까? 회계 처리 잘할 수 있을까? 이런 걸 생각을 하면서 들으셔야 돼요. 개인 기업, 내 돈으로 내가 하는 거예요. 내가 그 결정하고 모든 책임도 내가 다 져. 근데 여기 무한 책임이에요. 개인 기업은. 세율은 육 퍼센트에서 사십이 퍼센트. 근데 어제 그저께 국회에서 사십오 퍼센트까지 십억 넘어가는 그 세율은 사십오 퍼센트로 개정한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아마 이건 국회에 통과되면 이것도 바뀌어야 될 자료예요. 설립 절차, 세무서에 가서 사업자 등록만 하면 개인 기업은 간단하게 설립할 수 있어요. 폐업도 내 맘대로 폐업 신고하면 돼요. 출자금 양도는 개인 기업은 안 되고 그냥 회사를 파는 게 양도예요. 협동조합은 조합원들이 출자해서 여러 사람 돈으로 할 수 있죠. 유한 책임이에요. 자기가 출자한 금액, 여기 책임질 수 있는 범위가 내가 출자한, 내가 출자한 돈만 회사가 부도가 났다, 뭐 협동조합이 파산했다 해도 그것만 그냥 손들면 끝이에요. 그리고 법인세율하고 동일하다. 근데 법인세율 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 이쪽에 있죠. 그리고 소득 처분은 조합원 총회에서 결정이 돼야 돼요. 그냥 갖다 쓸 수 없는 거고, 설립 절차, 협동조합이 제일 복잡해요. 행정청에 조합 설립 신고하고 법원에 등기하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을 하는 삼 단계, 삼 단계를 거쳐야 협동조합은 설립을 할 수 있어요. 폐업도 조합원 총회 결의가 돼야 되고, 또 출자금 양도 반환 신청하면 그 협동조합에서 반환해줘요. 그럼 그냥 조합원이 아닌 거야. 탈퇴가 되는 거예요. 협동조합은. 주식회사, 대부분 회사가 주식회사가 많다고 그랬죠. 여러 사람 돈으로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여기도 유한 책임이에요. 자기가 출자한 금액 범위 내에서만 책임을 져요. 그러니까 법인 설립하는데 자본금 일억인데 내가 뭐 삼천만 원 출자했다. 근데 부도 났어. 십억 부도가 났어. 그래도 난 삼천만 원 포기하면 끝인 거예요. 그게 유한 책임이에요.
의사결정은 주주총회나 이사회에서 결정하고 아까 법인세율 십 퍼센트에서 이십오 퍼센트라고 그랬죠? 소득 처분 주주총회 결의로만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가 사장이고 내가 대표이사야. 그 회사 그 일억짜리 주식회사인데 내가 뭐 구천만 원 출자했어. 근데 천만 원 이익이 났으면 내 거 구백만 원이야. 그래서 내가 구백만 원 갖다 쓸 수 있는 게 아니에요. 주주총회 결의 요거에 따라 배당받는 금액만 내가 갖다 쓸 수 있는 거야. 배당 결의해서 배당금 지급받는 그 금액만. 그리고 여기는 법원에 등기하고 세무서에 사업자 등록하는 두 단계로 할 수 있어요. 주식회사는. 폐업할 때 주주총회 결의에 의해서 하고 주식 양도 자유로워요. 주식회사, 그 주식회사나 협동조합 설립할 때 같이 할 사람이 몇 명인가 이걸 기준으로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주식회사는 한 사람 이상이면 돼요. 일 인 주주도 지금 가능해요. 과거에 지금 연세가 되, 드신 분들은 주식회사는 뭐 일곱 명 이상 그 주주가 있어야 된다 이렇게 생각을 하셨는데 그건 아니거든요. 과거에는 오천만 원 이상 뭐 최소 자본금 제도 이런 게 있었는데 다 폐지됐어요. 주식회사 한 사람 주주도 상관없고 협동조합은 그런데 다섯 명 이상이 모여야 돼요. 그리고 아까 시도지사한테 행정청에 설립신고해야 된다고 그랬죠. 요게 하나 더 복잡해요. 협동조합은. 그리고 발기설립하고 모집설립 여기 들어가 있는데 이건 용어가 복잡해서 여러분들이 잘 모를 거예요. 그런데 왜 이게 들어갔냐면 농업회사법인 주식회사를 설립할 때 비농업인이 참여를 해야 돼. 그랬을 경우는 발기설립이 안 돼요. 비농업인은 발기인이 될 수가 없기 때문에. 그래서 모집설립을 꼭 해야 돼요. 그래서 발기설립하고 모집설립에 대한 차이점, 요게 비농업인이 들어가느냐 안 들어가느냐에 따라 다르다. 그렇게만 그냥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전문 용어가 많기 때문에. 그리고 정관에는 뭘 기재하지? 정관이 뭐지? 이걸 여러분들이 아셔야 돼. 우리나라 법, 법 있죠? 대한민국에 있는 법도 있고 또 회사에 있는 그 법이 정관이에요. 회사가 어떻게 어떻게 해야 되겠다, 뭘 지켜야 되겠다, 그게 정관이에요. 그러니까 회사가 추구할 방향, 회사가 나아갈 길, 이런 걸 정하는 게 정관이다. 그런데 여기서 정관에는 이 농업 관련된 부분에는 비농업인 출자 한도는 구십 퍼센트를 초과할 수 없다. 요게 정관에 들어가야 돼요. 법에 나와 있는 건데 정관에도 요게 필수 사항으로 들어가야 져야만 돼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사회적 기업을 앞으로 하시고자 할 경우는 사회적 기업 별도 규정이 있거든요. 이게 사업 목적에 사회에 기여한다 이런 항목이 들어가야 되고 이익금의 삼분의 이를 사회 목적 실현에 사용한다. 또 자녀재산 청산 시 회사를 그만두겠다 이렇게 할 때 법인은 청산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청산할 때 삼분의 이를 사회적 기업이나 공익기금에 기부하겠다, 이 내용이 들어가야 돼요. 그렇기 때문에 내가 일억을 투자했어도 그걸 내가 가져올 수가 없어요. 청산하면 대부분 주주가 가져오잖아요. 근데 사회적 기업에 진입을 할 경우는 이게 불가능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이제 사회적 기업을 하시겠다 하는 분들은 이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왜냐하면 제가 사회적 기업 진흥원 사이트 들어가서 이러닝 강의 누가 하는지 한번 보세요. 그게 한 십여 년 전에 제가 녹화해서 지금 방영이 되는 그 부분인데, 회계 세무 파트는 제가 강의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사회적 기업 관련된 부분도 잠깐 잠깐 언급을 해드릴게요. 법인을 설립할 때 어떤 서류가 필요할까? 주식회사, 협동조합, 그러니까 법원에 제출하는 서류인데 대부분 이런 것들이 그냥 법무사에 의뢰해서 하기 때문에 법무사가 뭘 가져와 그렇게 하면 이제 그것만 해주기 때문에 별 생각은 없을 거예요. 그런데 이 법인 설립하는 게 꼭 법무사한테 돈 주고만 한다 이런 생각은 버리시는 게 좋아요. 여러분들 스스로 다 할 수 있어요. 근데 여기 협동조합에서는 임원 명부, 이력서, 사진 이런 것도 들어가야 돼요. 그리고 법인 설립을 할 때 세금 내야죠. 등기할 때 등록세를 내는데 자본금의 영 점 사 퍼센트, 지방교육세 이런 것도 내야 되고, 여기서 대도시 내 법인 신증설 이렇게 했을 때 지방세 삼 배 중과된다 이게 돼 있죠. 이게 이제 대도시에 회사가 생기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국가에서 과밀 억제권역 이렇게 가지고 지역을 지정을 해놨어요. 그래서 그 지역 내에 사람이 많이 사는 지역 내에 회사가 생기면 어떻게 해요? 인구가 자꾸 그, 그쪽으로 모이겠죠. 그래서 지방 뭐 이전 정책 이런 거에 반하기 때문에 과밀 억제권역을 정해놓고 그쪽에다가 법인을 설립할 때는 설립 당시부터 세금을 세 배나 더 내라. 이게 이제 과밀 억제권역을 지정해서 등록세 삼 배 중과 규정이에요. 과거에는 오 배 중과였었어요. 백만 원 내야 되면 오백만 원을 냈었는데 이게 지금 낮춰져서 세 배로 낮춰진 거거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내가 회사를 차렸어. 아니면 어떤 거래처의 법인 등기부등본을 받았어. 사업자 등록증을 받았어. 이랬을 때 거기에 기록돼 있는 걸 보고 그 회사를 파악을 할 수 있어야 되는데, 제가 이제 강의를 하다 보면 대부분 그거 잘 몰라요. 또 이제 회계 서류, 부가세 신고 서류, 뭐 법인세 신고 서류 이런 걸 다 받아도 세금만 그냥 내는 거로 알지 그 자료를 볼 줄 아시는 분들이 거의 없어요. 그래서 사회적 기업 그 진흥원 강의할 때도 제가 그 씨이오 과정, 또 관리자 과정, 뭐 또 실무자 과정 이런 식으로 강의를 했는데, 실무자는 작성하는 방법을 알아야 되고, 관리자는 중간에 점검하는 과정을 알아야 되고, 씨이오는 어떻게 해요? 볼 줄만 알면 돼요. 이 신고서가 아 이거 매출액이 어디가 기록이 돼 있고 뭐 부가세가 얼마고 어떻게 비용이 얼마고 이런 것만 볼 줄 알면 되고, 등기부 등본에서도 어 이거 우리 자본금이 어디에 기록이 돼 있고 뭘 어떻게 하고 이렇게 볼 줄만 알면 되는데 그걸 잘 몰라요. 그래서 여기 지금 기록돼 있는 사항은 여러 가지 많아요, 기본적으로. 그런데 보는 방법. 여기 보면 저희 회사 등기부 등본이에요. 그럼 등기부 등본 딱 띄면 이렇게 상호가 나와요. 또 본점이 어딘지 나와요. 본점 여기 화성시로 돼 있죠. 화성시는 과밀 억제권역이 아니라 여기에 법인을 설립할 땐 중과세를 안 먹어요. 또 어디에 여기 공고하겠다. 한 주의 금액은 얼마다. 발행할 주식의 총수는 몇 주다. 이 발행할 주식의 총수는 여기 자본금의 네 배까지 가능한 거예요. 그리고 여기 보면 사업 목적인데 뭐 하겠다고 하는 게 꽉 차 있죠. 여기 이렇게 많은 이유는 조금만 지금 나는 뭐 거기에 그 임산물 재배만 할 거야. 그러면 대부분 법무사에 가서 법인 설립해달라고 할 때 우리 그 산 하나 샀는데 뭐 임업, 임산물 재배 그 뭐 할 거예요. 우리 밤나무가 심어져 있어요. 그러면 뭐 그런 거 해주세요 하면 간단하게 한 두어 줄 넣어줄 거예요. 그럼 여러분들이 거기다가 뭐 조경도 하고 싶어. 또 다른 거 뭘 하고 싶어. 이렇게 했을 때 정관 개정을 하려면 어떻게 돼요? 아, 등기를 바꾸려면 어떻게 해요? 정관부터 개정을 해야 돼요. 그러니까 정관 개정하려면 정관 개정하는 돈 줘야 되고, 등기 바꾸려면 어떻게 해요? 법원에 또 비용 또 들어가죠. 이렇기 때문에 저는 이제 강의를 하면서 그렇게 해요. 내가 할 거, 내 세대에 할 거, 우리 아들 세대에 할 거, 우리 손자 세대에, 우린 대대로 물려주면서 이 사업을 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하면 삼 대, 사 대까지 할 수 있는 사업 목적을 여기에 다 넣으셔라. 그러면 돈 안 들이고, 이거 많이 넣는다고 돈 많이 받는 거 아니거든요. 그러니까 돈 안 들이고 여러분들이 여러 가지 할 수 있는 그 확장, 앞으로 확장할 수 있는 걸 다 넣을 수 있는 거예요. 그래서 이번에 사업은 뭐 임산물 재배만 해. 그럼 사업자 등록 낼 때 요것만 넣어주세요 하면 임산물 여기서 생산, 유통, 가공, 판매 요것만 하겠다 그러면 그것만 넣어서 사업자 등록해. 그 다음에 뭐 조경업을 하고 싶어. 그럼 정관 개정 안 하고 법인 등기 안 바꾸고 세무서에 가서 우리 조경업 추가해 주세요. 그럼 돈 안 내고 세무서에서 추가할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등기를 처음에 법인 설립을 할 때 정관에 넣어야 되는 부분이 이렇게 많이 여러 가지 항목을 다 넣는 게 좋다. 그리고 사내이사, 대표이사 이런 게 들어가요. 회사 성립일도 들어가고, 그리고 협동조합인 경우, 이건 이제 안산 의료복지 사회적 협동조합인데 제가 여기 이사로 있기 때문에 여기 이걸 집어넣었어요. 그래서 이것도 마찬가지 주사무소, 또 목적이 여기 들어가고 뭐 이사 이렇게 쫙 들어가고 출자 금액 들어가고, 여기는 그 출자 금액, 지금 현재 출자 금액이 들어가는 거예요. 아까 주식회사에서는 그 현재 자본금 얼마 들어가고 앞으로 증액할 수 있는 금액 네 배까지 증액할 수 있다 그랬죠. 그게 들어가는데 협동조합은 그건 없어요. 이게 이제 협동조합의 등기부등본.
그 다음 과밀억제권역 아까 이야기했죠. 본점을 어디에 둘 것인가, 그게 굉장히 중요해요. 사업은 저 지방에서 하더라도 뭐 본점을 나는 집이 인천이니까 인천에 두고 싶어. 인천에 그러면 회사를 설립할 때 어떤 문제가 있는지 검토를 여러분들이 해보셔야 돼요. 법인 설립 시 등록세 중과지역 여기 돼 있어요. 그럼 인천광역시 전부 해당 다 되는데 강화군, 옹진군, 대곡동, 서구 대곡동 뭐 이런 데는 꼭 시골 같아. 그리고 남동 국가산업단지, 인천경제자유구역 이렇게 딱 돼 있는 데는 과밀억제권역 인천시에 있어도 과밀억제권역으로 보지 않는 지역이 <clears throat> 지역이 이렇게 표시가 돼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법인 설립을 할 때 사업을 뭐 서울에서 어떤 사업을 하더라도 본점을 지방에 두면 등록세 중과세를 안 내도 된다. 이런 걸 좀 생각을 하시면 좋아요. 처음부터 아까 과밀억제권역에 세 배 중과세가 된다고 그랬죠. 그래서 등기 비용이 다른 거예요. 왜 다른지, 과밀억제권역에 설립할 경우와 그렇지 않은 경우, 않은 곳에 설립할 경우, 예를 들어서 자본금 일억 원짜리 법인을 설립하는데 저기 제 고향이 충남 보령이거든요. 충남 보령에 설립을 해. 그러면 등록세 사십팔만 원만 내면 되는데 우리 집이 부천이에요. 부천에 설립하려면 백사십사만 원을 내야 돼요. 그러니까 여러분들 이런 차이가 있다. 그런 걸 아시고 처음부터 대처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이 파트에서는 나는 기록을 꼼꼼히 잘 할 수 있나, 요거 잘 생각하셔야 돼요. 아, 기록하는 거 뭐 나 영수증도 잘 못 챙기고 잘 못해. 이러면 법인 설립하면 어떻게 해? 법인은 완전한 세무 처리를 해야 돼요. 근데 그게 어렵다 그러면 개인 사업을 좀 몇 년 해보시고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 법인을 하시는 게 좋아요. 그리고 나와 함께 할 사람 몇 명인가, 누구인가, 요거 잘 생각하셔서 뭐 다섯 명 이상이면 협동조합 하셔도 되고, 내 가족밖에 없어. 그럼 주식회사 하시는 게 좋겠죠? 회사 규모, 어느 정도의 규모로 할 건지, 형태, 어떤 법인으로 할 건지, 설립 방법은 어떻게 할 건지, 설립 방법 아까 농업인이 아닌 사람이 들어갔을 때는 모집 설립을 해야 된다 그랬죠. 그런 것도 생각을 하셔야 되고, 회사 설립 및 운영 시 기준이 되는 규정을 어떻게 할 것인가. 이 규정이 뭐라 그랬어요? 우리 대한민국 헌법 있죠? 우리 회사는 정관이에요. 정관. 규정을 어떻게 정할 것인가. 여러분들이 정하시면 돼요. 어떻게 딱 이렇게 정해라 이런 건 아니고, 정관 안, 뭐 정관은 뭐뭐뭐뭐가 들어가야 된다. 요게 이제 상법에 나와 있는데, 주식회사 같은 경우는 상법에 나와 있는데, 그 기준은 여러분들이 따라야 되지만 세부 사항은 우리 회사가 따라야 될 그런 부분은 집어넣으면 돼요. 그리고 회사 기본 서류, 등기부등본, 뭐 사업자 등록증에 뭐가 기록돼 있는지 이런 걸 보실 줄 알아야 되고, 사업을 하시려고 생각을 하시면. 그리고 본점 어디에 둘까? 왜? 과밀억제권역 방금 설명해드렸죠. 등기 비용, 과밀억제권역은 세 배 중과가 된다. 요거 기억을 하시면 좋겠습니다.